지난 시간에는 슬픔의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미가 선지자가 슬퍼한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이 당하는 재앙 때문이었고 그 재앙을 피할 수 있는 곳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때문에 슬퍼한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악한 계획을 꾸며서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의 소유를 빼앗아가는 행위였습니다. 선지자 미가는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악하고 가난한 사람들의 소유를 수탈하는 사회에 그런 재앙을 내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보통 사람들은 종교적인 열심만 있으면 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일 예배만 잘 드리고 헌금을 하고 종교적인 의무를 잘 이행하면 되는 줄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마음을 잘 달래놓으면 자신들이 행하는 그런 사회적인 악은 눈 감아주는 그 하나님으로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겉으로 나타나는 종교적인 열심을 보지는 않습니다. 그 대신에 그 속에 있는 탐욕스러운 마음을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미가를 통해서 이런 이스라엘 백성을 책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그 마음 가운데 있는 이 탐욕을 지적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재앙을 내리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탐욕에 이끌려 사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탐욕에 이끌려 사는 자는 자기 욕심을 채우는데 삶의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악한 궁리나 하는 자들, 잠자리에 누워서도 음모를 꾸미는 자들은 망한다. 그들은 권력을 쥐었다고 해서 날이 새자마자 음모대로 해치우고 마는 자들이다. 탐나는 밭을 빼앗고 탐나는 집을 제 것으로 만든다. 집 임자를 속여서 집을 빼앗고 주인에게 딸린 사람들과 유산으로 받은 밭을 제 것으로 만든다. 미가는 이스라엘의 끊임없이 끓어오르는 그 탐욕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탐욕을 인하여서 그 마음속으로부터 악한 계획을 가지고 이웃의 소유물을 빼앗으려고 하는 행위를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권력을 이용하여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권력을 가지고 그들의 권력을 쥐었다고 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권력을 이용해서 밤새도록 이 음모를 꾸미고 날이 밝아지자마자 자기들이 원하는 밭이나 그런 집을 빼앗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행위는 악한 생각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 백성을 위해서 섬겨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백성이 좀 더 평화롭게 살 수 있게 만들 것인가를 고민하고 이 궁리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생각은 완전히 반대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욕심을 채우는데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악한 궁리를 하고 잠자리에 누워서라도 그 악한 궁리를 쉬지 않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날이 밝으면 그 일을 실행하고 있다 하고 말씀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왕 중에서 이런 악행을 행한 대표적인 왕이 있습니다. 바로 아합 왕이죠. 그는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 나봇을 모함해서 죽였습니다. 물론 그의 아내 이세벨이 모든 것을 꾸민 일이지만 그 일을 아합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그 포도원을 빼앗기 위해서 악한 꾀를 내었고 그것을 실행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일이 아합의 침상에서부터 분명히 이루어졌습니다. 침상은 일반적으로 쉼과 재충전의 자리인데 이 탐욕에 이끌려 사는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조차도 악한 꾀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것에 삶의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삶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늘 배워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앉아나 서나 심지어 쉬는 시간에조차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을까 생각하고 있다면 정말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떻게 하면 돈을 좀 많이 벌어볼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편안하게 안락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까 생각한다면 그것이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은 나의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탐욕에 이끌려 사는 자는 그들의 목적, 이 악을 행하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 되어졌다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또한 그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악을 행하는 그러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둘째로 탐욕에 이끌려 사는 자는 하나님의 재앙을 피할 수 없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 주가 말한다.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계획하였으니 이 재앙을 너희가 피할 수 없을 것이다. 너희가 거만하게 걸을 수도 없을 것이다. 그처럼 견디기 어려운 재앙의 때가 될 것이다. 이렇게 악을 꾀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악에 대한 보응을 계획하셨습니다. 힘 있는 자가 약한 자의 소유를 수탈하고 이렇게 자기 것으로 만드는 계획을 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그 수탈자의 이 나쁜 일, 악행에 대한 보응을 계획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럴 때 그 재앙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이 미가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공의로운 하나님은 이 선을 행한 자에게는 선으로 갚으시지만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악으로 갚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약하고 가난한 자들의 것을 빼앗는 그 악한 자들을 그들보다 더 강한 자들을 보내십니다. 그래서 그 악한 자들을 노예로 잡아가시고 그들의 소유를 빼앗아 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앗수르 군대를 보내셔서 그들을 심판하셨고 모든 것을 다 빼앗아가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재앙이 앗수르를 통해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탐욕의 결과입니다. 그들이 일삼는 당장의 악행에 대하여 어떤 보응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악행에 대한 보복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생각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빨리 돌이켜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재앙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남쪽 유다의 히스기야 왕은 미가의 이런 경고를 듣고 개혁을 하면서 하나님께 돌이켰습니다. 그래서 앗수르가 유다의 많은 성읍들을 정복했지만 예루살렘은 함락시키지 못하고 결국은 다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킬 때에 그 재앙을 피할 수 있지만 이 탐욕에 이끌려 사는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재앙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탐욕에 이끌려 사는 사람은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4절 말씀입니다. 그날이 오면 사람들이 너희를 두고서 이러한 풍자시를 지어서 읊을 것이다. 슬픔에 사무친 애가를 지어서 부를 것이다. 우리는 알거지가 되었다. 주님께서 내 백성의 유산의 몫을 나누시고 나에게 빼앗은 땅을 반역자들의 몫으로 할당해 주셨다. 권력을 이용하여 약탈하는 것을 그들의 모든 권력을 이용하여서 약탈한 것들은 모든 것을 잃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4절의 말씀과 같이 모든 것을 잃고 알거지가 되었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망해도 어느 정도 조금 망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탐욕에 이끌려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이 징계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들을 잃게 되어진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 탐욕에 이끌려갈 때에 이 눈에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치 불나방이 죽는 줄 모르고 그것들을 향해 달려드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권력자도 역시 탐욕에 이끌려서 밤새 악을 꾀하고 날이 밝아지자마자 그것을 실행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역시 이러한 악한 생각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떤 것에 대한 무리한 욕심이 일어날 때도 있습니다. 이런 욕심이 일어날 때는 분별력이 사라집니다. 혹시 우리에게 이런 마음이 들 때에 한번 멈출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이번에 어떤 이런 기회를 놓치면 영원히 다시 기회가 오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기로 마음에 작정을 하셨다면 우리가 아무리 망설이고 주저해도 하나님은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속에 어떤 것에 대한 욕심이 생긴다고 느껴질 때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잠깐 잠깐 이 멈추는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부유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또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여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돈이 좀 부족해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한 그 영혼의 풍요로움, 이것을 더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재물에 대한 것뿐만 아닙니다. 우리의 지식에 대한 기대감이나 욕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명예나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들이 자꾸만 우리를 몰아붙인다는 그런 생각이 들 때 우리는 잠깐 멈추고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우리의 건강, 우리의 생명과 명예 등 모든 것을 삼켜버리게 되고 모든 것을 잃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탐욕에 이끌려 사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탐욕에 이끌려 사는 사람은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데 삶의 목적이 있고 우리의 하나님의 재앙을 피할 수 없으며 모든 것을 잃게 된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세상의 욕심보다는 주님과의 관계에 더 큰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